네, 안녕하세요. 스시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괴메달 소개, 아메올락이라는 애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저번에 옛날 옛날 카이 이 메달을 그 소리를 제대로 못 들려드렸는데 이것도 소리를 이 번으로 해서 들, 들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아메올락이라는 애입니다. 뭐 우산을 써있고 뭐 이쪽에 사람 뭐 있는 거의 사람이 갖고 있는 애요. 아니, 사람이 아니네요. 보니까 뭐 제발 보여라. 보이신, 아, 아직 안 보이네. 왜 안 보이는 거지? 보이시나요? 여기 이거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불꽃인데요. 여기에 여기에 하나 있습니다. 얘는 프리티족이고 요지 제로 적혀있고 일본말로 아메올락이라고 적혀있습니다. 이제 영어로 보시면 어쩌고저쩌고 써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패턴이랑 큐알코드 되어 있으니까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잘 안 보이지만 아, 죄송합니다. 잘 안 보인 점은 죄송하고요. 일단 엔나인 나카이부터 이 번으로 이 번 될 겁니다. 아마 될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. 엔나 엔나 카이 이렇게 나오죠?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아, 저번 방금 소개해드렸던 아메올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소리가 제대로 안 날 수도 있습니다. 봐봐, 봐봐, 이렇게 멈추는 겁니다. 봐봐, 이게 만약에 제가 제대로 안 할 때 노래도 안 나오고 그냥 이 소리 켜지, 켜지는 소리가 난 정도 있거든요.
召喚の構え。召喚であります。
아메올락 이렇게 되네요. 어, 이제 잘 보이네요. 이럴 틈을 타서 뒤에 큐알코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이, 진짜 왜 안 보여? 오, 이제 보이네요. 오, 저 방금 이걸 못 보여 요쪽에 불꽃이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? 요 제로 적히고 이제 잘 보이네요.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오, 이제 잘 보이네요. 자, 제가 가까이 하면 안 되네요. 그러면 오늘은 스시코의 요괴메달 소리 들어보기 아메올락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!